자, 오늘 Terraria 예상해봅시다.
일단 펌킨문이 나야 돼. 근데 우리는 느스스한 나무를 칠백오십 개 모으면 돼.
저번에 심령체 얻는 것까지 했었죠. 그래서 이제 일단,
뭐 할 거야? 네
응?
완벽하게 겹쳤어. 너가 먼저 말해.
어, 일단은 나는 이제 프로스트문을 해야 되고, 어, 프로스트문에서 눈보라 스태프, 눈, 눈, 눈폭풍인가? 아무튼 그 스태프가 좋은지 봐야 돼. 이제 너 말해.
그리고 너, 너 딱 정해봐봐. 네 갑옷 먼저 만들 거야? 프로스트문을 먼저 할 거야? 내 아이템을 먼저 끝낼 거야?
갑옷? 무슨 갑옷 만들 수 있는데?
유령 갑옷.
아, 유령 갑옷? 유령 갑옷 좋나 지금?
네가 입고 있는 것보다 좋아. 네가 봐봐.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어가지고. 유,
심령체, 심령체 해가지고 조합법 찾아가서 보면 되지.
유령. 유령. 최대 마나 육십 증가에 마나 소모율 감소 십삼 퍼센트, 치확 십 퍼센트,
이 새끼 곡괭이가 있었어? 처음 알았다.
오, 칠, 십칠, 십칠에 공격력 팔? 십. 어, 더 좋으셔, 유령 갑옷이.
그만 너가 딱 정해봐봐. 유령 갑옷을 먼저 만들 거야? 프로스트문을 먼저 할 거야? 펌킨문을 먼저 할 거야?
유령 갑옷 먼저 만들자, 그러면.
너는 지금 녹조류가 몇 개 있지? 녹조류가 오백구십일 개 있어.
얼마 왜 이렇게 많아?
응? 정글에서 다년생 주기 찾으려고 박혀 있었거든.
어.
녹조류가 백사십칠 개 있어. 백사십칠 개가 있으면은
만들 수 있나?
아무리 봐도 만들 수 있어. 자, 우리 이제 심령체 얻으러 가볼까?
열두 개, 스물세 개. 심령체가 얼마, 심령체 얼마 있어야 돼?
심령체? 일단 대략 오십, 일단 계속 들어가지고 한 팔십 개 정도 있어야 돼.
지금 추가, 추가로.
아니, 합쳐서 팔십 개니까 대략 안에서 처박혀서 육십 개만 먹고 오면 돼. 뭐 한 거야? <laughs> 이 씨발.
<laughs>
뭐 했나 했더니 생각해보니까 이제 뚫리는구나. 뭐야 너는. 미안해.
에이.
소환술 소환 안 했어. 얘들아, 대화로 해결할까? 전술 산탄총. 간지는 나네.
한탄총이라. 뭐야, 또 왜 안 돼?
주렌달의 축복.
또 색깔이 또 안 나오는데? 왜 이러지, 이거?
뭐가 색깔이 안 나와, 니는.
대시 색깔이 또 빨간색인데? 뭐지? 알 수 없다. 하지만 강하다.
모르지.
팔라딘이다, 팔라딘. 팔라딘은 점프 점프를 뛰고 있어.
뭐 좀 점프 점프 뛰고 댕길 수도 있지.
더럽게 안 죽네.
난 도망쳐야겠다, 옆으로.
어, 망치다.
뭐가 때리고 있다고 했더니 본리, 너가 때리고 있었구나. 역시 강하다, 본리!
팔라딘 망치.
강하다, 마법사!
물리가 뭐야?
치유이! 치유이! 어? 미친 마법사야. 강하다.
미친.
그 뭐냐, 왔다 갔다 하면서 뛰어다니는 닌자 같은 애 하나 있잖아.
왔다 갔다 하면서 뛰어다니는 닌자가 있어?
엄청 빠른 애 하나 있잖아.
나는 그 엄청 빠른 애 하면은 걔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뭐야, 할로나이트 지하에 있는 빛나는 사람.
미친놈. 어, 모니스터다. 모니스터 개구리. 뭐가 때린 거지, 방금? 뭐가 때렸는지도 이제 모르겠다. 어,
야,
어, 씨발, 팔라딘이네. 죄송합니다.
어, 오른쪽 가. 나 왼쪽 가. 이거 그거 없나? 물량표 있네? 좋아요.
팔라딘 더럽게 안 죽네. 아니, 말뚝질 하는데 왜 안 죽냐, 얘?
그거 너 근데 그거 방, 방무 가는 게 더 좋지 않냐?
뭘?
상어 이빨 목걸이인가? 그거 가는 게 더 좋지 않아?
아니, 그거 소환수 적용 안 돼.
아, 그러면 안 돼.
적용됐으면은 그때도 갔겠지. 하지만 적용이 안 되는 거야. 우리 집에 얼어붙은 열쇠가 있었나?
록소드랑 같이 하면 존나 셀 것 같은데. 그 뭐야. 그거, 방무. 상어 이빨 목걸이.
아이, 그럼 목걸이. 그러면 너가 끼고 댕겨.
어.
뭐 강화, 강화 버전도 있으니까.
아, 그래?
집에 상어 이빨 목걸이 몇 개 있을걸?
이게 있어. 운디네 한번 써볼까? 운디네가 더 좋나? 아무리 해도 운디네 좀 구린 것 같아. 구린 것 같아. 내 중심이 아니라 밑에서부터 나와가지고.
뜬뜬뜬뜬뜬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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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열쇠 열었어야 됐냐?
열쇠? 몰라? 나는, 난, 뭐냐, 그 사막 열쇠로 연 거 하나 빼면은 딱히 필요 없는데. 아니면 센트리는 그나마 의미 있겠다. 아니, 너는 이- 별로 도움도 안 되면서 왜 이렇게 뽕뽕뽕뽕 뛰어다니는 거야? 좀 꺼져봐, 친구야.
너무 도움 안 해.
아, 프레셔라 근데 녹화 못한 게 좀 아쉽네.
유감이라 할 수 있지.
그냥 켜놓고 있어야겠다. 괜히 편집한 거 줄이겠다고. 편집할 거 줄이겠다고 그냥.
진짜 줄여버림. 아니지, 그냥 존재 자체를 없앴으니까 오이, 줄인 게 맞긴 해, 사실 어떻게 보면.
맞지, 맞지.
단지 그 방법이 과격할 뿐이야.
<laughs>
아니지, 과격하대. 과감하다는 표현이 맞지. 과감하다. 이것이 바로 엠제트식 방법?
어렵네.
<laughs> 아주 영한데?
좀 심형체 많이 나오는데?
심형체? 하지만 더 많이 있어야 돼.
몇, 몇 개 있는데?
심형체가 이게, 어? 나 지금 열여섯 개인데?
열여섯 개? 열여섯 개면은 더 먹어야겠네.
이게 심형체가 그거, 그것만으로 안 끝나. 싹 통박아접기 하나만으로 안 끝나가지고 계속 필요해. 그렇지? 그거, 그거 만드는데 계속 들어가가지고. 근데 그게 이름이 갑자기 기억 안 나네.
뭐? 그, 코어?
뭐냐. 코어, 그 코어 만드는데 계속 들어가가지고 좀 그래.
차가운 거지 뭐. 검정 허리띠? 아.
미쳐버렸네. 와, 개구려.
뭐가?
랜스! 빔.
댄스. 그러니까 그게 없네. 배너가 없네. 배너 달아야겠다. 다년세 광석 나오는데 여기서?
빠라바라바라바. 아니면 그거? 어, 슬라임 잡아서 그래.
슬라임이라고? 아니 여기서 잡아. 여기서 나오는데?
어디서 나? 여기도 있네. 내가 봤을 때 정글에만 스폰되는 게 아닌 것 같아. 나 기분이 너무 더러워. 어떻게 생각하냐?
좋은 게 좋은 거라고는 하지.
나 그리고 실수로 버프 포션 다 빨았어. 맛있다.
<laughs>
아이, 모르겠다, 그냥. 꺼져봐, 친구야.
이게 훨씬 강하지.
모르겠다.
온디네 왜 씀? 아, 어쩌?
운디네?
아, 아파요.
운디네는 이제 너무 많은 너프를 먹어서 불쌍해졌다고 할 수 있지.
온디네 솔직히 너무, 너무 많이 먹었어. 이 정도로 먹을 필요가 있었나? 어, 무식한 고대의 진노?
무식한 고대의 진노라. 무식한 건 참을 수 없지.
어! 센트리다!
뭐가?
법사, 법사 센트리다, 법사 센트리.
그딴 게 있어?
어. 어, 파지직 파지직 하는데?
그래? 좋은 거 얻었네.
그러게. 괜찮은 거 얻었네.
얘들아, 좀 꺼져봐 줄래? 뭐랑 싸우고 있는지도 이제 모르겠다.
법사 센트리? 몇 초, 몇 초 지속이지?
몰라. 센트리는 보통, 센트리라 하면 한 일 분 정도 지속되는데.
일 분? 딱 확실히 많이 지속되긴 해. 저걸 못 떠내기 좀 아까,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센트리는 대부분이 벽을 못 들어.
어, 그리고 생각보다 짧아.
애초에 쭈닌 거 얼마 없을걸.
생각보다 짧은 것 같아.
짧은 거 같아? 유감이라 할 수 있지, 그럼.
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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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이아몬드 크롤러는 스밤 왜 배너가 있냐, 쟤는. 아, 나,
이게 뭔데? 뭔 크롤러야?
어? 그 뭐냐, 광석 주는 애 하나 있잖아.
광석을 줘?
그 뭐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광석적이는 루비 크롤러 그런 애들 있잖아.
루비 크롤러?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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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그런 애들. 그런 애들, 파종된 애들.
아, 그, 그 단단한 애들.
어, 딱 그거 파생된 애들 같은데?
괜찮아. 센트리라니. 걔가 유도야. 센트리인데 유도야.
센트리인데 유도야? 센트리는 대부분 유도야.
아, 그래?
어. 애초에 그냥 지가 에임을 그쪽으로 맞춰가지고 거의 다 유도야. 센트리가 쏘면은 한, 한 다섯 발 쏘면 한 발밖에 안 나가, 웬만하면.
아니. 아, 그러니까, 그 전방위로 쏘는데, 가까이 있으면 그냥 유도가 슉 돼가지고 쫓아가는데?
완전 좋은데, 그럼.
법사가 센트리를 쏠 수 있다? 신기한데.
완전 신나겠네, 그럼.
나이스한데?
자연생 광석은 존나게 많아. 내가 그렇게 삼십 분 동안 쳐 찾으러 다녔을 때는 안 보였는데. 화나네.
이제 심령, 심령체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심령체 몇 개 있는데, 이제.
나, 나 칠십오 개.
이제 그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칠십오 개면 충분할 것 같은데.
이제 도망쳐볼까?
진짜 않다 생각해. 호잉. 맞다.
그,
아, 갖다 박아.
너무 똑같아.
이거 레이저 파이는 쓸모가 없었어.
왜?
고대의 진노보다 구리다니. 실망했다. 실망이군.
영원히 실망하면 안 돼?
아니, 실망해도 되지. 음, 퍼가요.
팔라딘의 망치. 진짜 망치는 다시 봐도 웃음벨이다.
만화 소모량. 아, 그럼 소환하는 게 두 개네?
음. 뭘?
소환하는 게 두 개야.
한 개 두 개야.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렇게 소환하고, 깔고,
모닝스타. 아, 템, 진짜 템창. 아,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디피에스 몇 나오지?
얼른 팔아버려. 전유산 탄총? 쓸 수 있어, 지금? 못 쓰잖아. 어떻게 쓰는지 궁금하고. 씨발, 그게 뭐야?
나 있는데?
이게 뭐노?
방송이 유도가 돼. 이것만으로 천팔백이 나와. 뭔가 이상해. 뭔가 씨발 이상해. 뭔가 이상한데?
맞아.
야, 왜 이렇게 세, 이거?
완전 좋네.
왜 이렇게 세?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 파라딤의 방패가 뭘 만들 수 있던가? 있었구나. 그래.
이거까지 쓰면 삼천 정도 나오네. 다 이, 사천? 사천까지도 나오긴 하네.
자, 너무나도 먼 미래다, 이건. 어디 있어? 조개 껍질 스태프 안 꺼져?
그리고 이제 운디네는 갈 때가 됐어. 운디네는 보내줘야 돼.
이제, 이제, 나가버렸어, 그냥? 너 위습 안, 너 이거 안 써?
아무런, 아무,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 운디네는.
병속의 위습?
저쪽에 왜? 뭐?
병속의 위습 안 써, 이거?
이거 뭔데?
소환수. 소환수, 이거, 그게 이거 꿀렁꿀렁 다닌 거 있잖아.
아, 빛나는, 아, 빛나는 거구나. 어, 개귀여워.
레이저 파인.
팀, 팀 염료 한번 넣어볼까? 안, 안 써지네. <clears throat>
씨발.
아.
정리할 템이 너무 많아.
아, 왜 염료가 적용이 안 되지?
이제 모른다 할 수 있지.
염료는 왜 적용이 되지 않는가?
위습은 자신만의 본연의 색깔을 유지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아니, 위습 말고 망토. 내 망토 갑자기 바뀌었는데?
망토? 망토도 지금, 어? 거부하는 거임. 난 이딴 식으로 살 수 없어!
어,
하면서.
진짜 어렵네.
원래 어려워하면 지는 거야.
은색은 최고야.
미쳐버릴 것 같아. 은색을 보니까 그냥.
은색은 계속 차야겠어.
됐나? 정리 다 했나? 다 했네. 넌 뒤졌다. 그랬던 거 있어. 아, 이게 듀렌달보다 낫기는 한데, 애매하네. 가지고만 있어야겠다.
뭐지 진짜?
뭘. 그래서 뭐가 진짜야, 갑자기.
왜 안 보이? 왜 이게 대시가 빨간색이죠? 잘 이해가 안 되네.
레드 대쉬.
대시는 왜 빨간색이야?
레드불. 완전 레드불이네.
몰라, 그냥 흰색으로 해. 흰색으로 다녀. 몰라.
하얗게 하얗게 물들었네.
그래서 이제 뭐함?
이제
옷 만들어야지. 맞아.
열쇠는 다 필요 없어, 내가 봤을 때.
유령주개는 만들었어?
유령주개? 아니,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어줄래?
템 정리하고 있었거든, 방금까지.
생각보다 더워. 창문을 또 열어야겠어.
유령주개 다 만들었다. 유령주개는, 어,
정말 놀라운 점은 창문이 열려있었다는 거.
에이.
이제, 이제 네 날개 또 바꿀 수 있겠다.
응?
아무리 봐도 유령의 날개가 더 좋아 보여.
유령 날개?
아무리 봐도 유령 날개가 더 좋아 보이는데?
아, 그렇네. 유령 마법을 착용, 착용, 착용 시 마법 데미지 증가되네.
그리고 받는 데미지도 감소되니까
비, 바람, 비행의 영혼? 영혼이 어디 있을까요?
영혼 이십 개만 있으면 되지 않아?
어, 이십 개 있으면 돼. 일단은 유령 마스크.
오이.
마, 날개 만들고, 마스크 만들고.
진짜 플랜테라 얼굴 볼 때마다 혐오스럽네.
<laughs> 너무해.
정글 상자. 어디였지? 사막 상자가?
음, 칠십오, 육십, 칠십이, 오십이. 미쳤네, 그냥.
내가 이 미친 상자가 어디인지 어떻게 다 기억을 하고 댕기지?
조금 낫네. 어, 몇 걸려, 씨발.
이번에 안 먹을 거야. 응, 안 먹어. 별 도움도 안 되는 쓸모없는 녀석.
유령 날개나 은색이나 똑같은데? 똑같다. 왜 붉은색인 것인가? 어째서.
모르지. 낮에. 낮에다. 휘. 또 좀, 좀 더 사놔야겠다. 대충 세 개?
좋은 게 좋은 거지. 어, 사십팔?
세 개 사가지고 하나는 집에 박아놓고 두 개는 들고 댕겨야겠다.
치확이 좀 낮아지네? 왜 낮아지지?
모르지.
칠십이, 오십육. 칠십이, 오십삼. 아, 이거 안 붙였구나, 스탯을.
이렇게 그는 깨달아버린 것이었다.
날개 옵션을 안 붙였네. 아이, 개가!
든든든든든든 뜨뜨뜨뜨. 잘했어.
아, 난 개쩔어.
기도 본능 참을 수 없지.
개쩔어.
맞아. 비야 그만 내려라. 난 그만 내리라고 했을 텐데 왜 계속 내릴까? 그만 내려야겠지? 그만 내려야겠지? 화가 나네.
미친.
<laughs> 비는 내리는 걸 멈추지 않아.
칠십이, 오십칠. 칠십이, 어? 야, 그래도 이게 더 치확이 높은데?
어, 그러면 나비 날개가 치확 더 높이 올려주는 거 아니야?
그런가? 오 퍼센트씩 올려주고. 나비는, 아니야.
나비는, 나비도 오 퍼센트인데?
어, 나비도 똑같이 오 퍼센트인데? 마나 사용 오 퍼센트 감소인데, 그냥.
옷 바뀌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럼 옷?
방어구와 후드를 장착해야 되는 거야? 마스크 말고? 후드인가 본데, 유령 후드? 씨발.
유령우드? 요감이네.
유령 후드를 장착하면은 어, 마법병의 체력을 회복한다. 어, 오십사에 삼십칠. 칠십이에 오십오. 아무리 생각해도 유령 구두, 유령 세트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유령 세트는 의미가 없지 않았나.
음, 도감이라 할 수 있나, 그럼.
유감이네, 진짜. 에잉.
아쉽게 됐다 할 수 있지. 그건 거고, 이제 프로스트 문인 할까?
아쉽게. 프로스트문?
프로스트문 해야겠지?
프로스트문으로, 프로스트문? 프로스트문 먼저 하기? 펑킨문 안 하고?
너가 프로스트문 먼저 하자는 거 아니었어?
펑킨문 먼저 해.
그래, 그럼. 우리는 이제 으스스한 나무 칠백오십 개랑 내 채찍이랑 그 소환수 늘려주는 템 두 개를 얻고, 그리고 내 날개 강화할 으스스한 잔가지라는 것도 얻어야 돼.
가자.
아침인가, 이제? 가면 됐겠지, 이제?
가보자.
우리 이뤄야 될 소원이 많아, 지금.
뭘 해야 된다고?
어? 일단은 으스스한 나무를 칠백오십 개 얻어야 돼, 합쳐서.
으스스한 나무는 마법한테 안 나오는 것 같아.
아니야, 나와. 이, 이라, 저 뭐냐, 저기 뭐냐, 애들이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어쨌든 나오죠.
대형 치유 포션은 더 못 얻냐?
그리고 뭘?
대형 치유 포션.
그냥 하드 모드 이유 보스 잡으면은 걔네들이 떨겨.
아, 그래?
어. 그냥 만만해 보이는 거 하나 찾아서 걔 하루 종일 잡고 있으면 돼.
뭘 잡아야 되지?
뭐 크라이오젠이라도 잡아.
이거 크라이오젠이 만만한가?
이제 만만하지 않을까? 그래, 나무는 언제 봐도 존나 강하죠. 나무가 늘어난다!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니, 이, 이게 필요한 게 아닌데, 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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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간다!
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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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펌킨 존나 세! 펌킨 존나 세! 그래, 나 뛰어야겠다.
간다!
난, 난, 난 뛸 거야.
역시 난 녀석의 강력함을 오래전부터 알아봤지. 미친 새끼들 존나 강해.
죽어버려.
어, 일단, 일단 강령술사 하나 얻었다.
캔디 소총이다, 캔디 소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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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생각할 게 너무 많아지고 있는데? 채팅창을 볼 수 있을까, 내가? 아.
괜찮아? 어, 원래 전투 도중엔 못 봐. 보면은 그게 이상한 거야.